너무 맛있어요. 하나에 이만 킵 하는데 이칠이십사 한국 돈으로 천사백 원. 코코아 풀빵, 육류. 요런 노점상도 여기는 원페이 다 됩니다. 여기 라오스는 원페이. 한국에서 GLN 어플 다운받아 갖고 오면은 현금이 없어도 웬만한 데선 다 되니까는 지엘엔은 사용하기가 편해요. 육고기 도착하면 뭐 백 달러나 이백 달러만 환전해서 비상금으로 갖고 계시고, 지엘엔을 쓰시면은 그냥 한국 계좌만 있으면 그냥 되는 거니까 편합니다. 농키아우, 므앙응오이 이런 시골까지 다 돼요. 이 노점상 다 되는 건 물론이고, 더러 안 되는 곳은 현금 바꾼 걸로 좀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 가일, 가일. 아이고, 어린 꼬마도 아침부터 나왔네. 할머니 찾아서 나왔나 보다. 할머니 쫓아서 나왔나 봐. 야시장에서 안 사고 이것들은 아침 시장에 와서 사는 사람들도 있네. 야시장 때도 나왔네. 죽집. 오, 많죠. 중국 분들 많지. 이, 이따 와서 먹어야 되겠다. 사람 좀 빠진 다음에. 착즙길. 채소 코너. 채소 코너, 계란, 채소.
요런 자금자금하는 만데 몽족분들이 갖고 와서 파는데 요런 데는 지엘엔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요런 데서는 그냥 싸니까 현금 쓰시고 뭐 웬만한 노점이나 이런 데는 전부 돼. 지엘엔
他们是能干，苗族的人
광고 아닙니다.
白族的就是他们喜欢就是去，呃，夜生活比较，
어이구, 요런 거 팔아갖고
是鹿肉，这边是卖的鹿肉，
얼마 남으실까?
龙蛇，卖一条蛇了就，昨天还是两条蛇呢，今天上一条蛇了。
십, 십 판이, 십 판이면 우리나라 칠백 원 돈인데 저거 두 무더기, 세 무더기 십 판 받아갖고 칠백 원에 팔면은 어, 도대체 얼마 남어? 백 원 남어? 이백 원 남어? 어이, 이야.
你要是年轻人
십 판, 하판. 하판이면 우리나라 돈으로 삼백오십 원 정도 하는 거야. 생선. 에휴. 이러니 라오스 분들이 현금이 없는 거야, 현금이. 밑에 하위 오십 퍼센트는 현금들이 없는 거야. 이런 채소들은 그냥 산에 가서 들에 가서 텃밭에서 기르면 되는데, 길러서 먹으면 되는데, 현금들이 없으니까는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아이들이 저녁 되면은 쫙 나와서 뭐 바나나 놓고 팔아가면서 구걸하면서 이렇게 지내는 거지. 몽족이 참 불쌍한 것 같아. 안녕하세요, 라소일입니다. 오늘은 루앙프라방 아침시장 모닝마켓이라 그러죠. 한번 둘러볼게요.
아침부터 뭐 중국 사람들은 무지하게 많네. 주로 파는 것들이 뭔가 보세요. 이런 것들. 말린 거. 오만 키, 오칠이 삼십오, 삼천오백 원 정도. 이런 거는 뭐 한국이나 뭐 별반 다를 거 없고. 아침부터 막 꽃이 그냥 한꺼번에 사가. 아침 여섯 시 반 모닝마켓 있고, 모닝마켓 들어가는 게 이쪽 저쪽 아무 데서나 들어가도 모닝마켓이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구멍만 있으면 들어가면은 모닝마켓이니까 아무 데나 들어가세요. <laughs> 고기, 으, 생선. 이렇게 봐도 실제로 보면 엄청 큽니다. 이거 무지하게 커요. 이야, 우, 내 몸, 내 몸뚱이만 하네, 몸뚱이만 해. 이야, 멋있죠? 루앙프라방 여행자 거리. 루앙프라방 이것저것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서는 옷을 잘 차려입고 가야 됩니다.
비가 올래나? 여전히 중국 사람들은 많네. 이제 삐마이 끝난 거 거진 구십 퍼센트가 중국 사람들 같아. 태국 사람들은 안 보이니까 자. 라오하고 같은 말 정도를 쓰니까는 분간을 못하지, 태국 사람들은. 몽족옷, 몽족옷. 은제품들, 은세공품. 어, 전기 오토바이. 어.